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동진쎄미켐 되겠습니다. 어, 동진쎄미켐 보시기 전에 어, 다우존스 마이너스 이 점 공구 퍼센트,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아, 일 점 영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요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코로나 델타 변이에 대한 확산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어, 한 달 전부터 요렇게, 어, 코로나십구에 대한 재확산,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방, 발생, 어, 상승에 대한 조정이, 어, 세 가지가 섞이면서 단기적으로 조금 조정을 보였다. 어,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어, 일단, 어, 반도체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어, 일단 동진쎄미켐은, 어, 국산화, 일본, 어, 수출 규제, 옛날에, 어, 포토레지스트에 대해서 국산화를, 어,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어, 반도체, 어, 소재, 어, 재료, 어, 기업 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수급이 조금 좋았죠. 어, 외국인들의, 어, 수급이 조금 개선이 되면서, 어, 이십일선을 돌파를 했고요. 어, 이십일선을 돌파를 했고, 어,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 돌파, 그리고 또 한 번에 이제 쌍봉 만들어주면서 전체적으로, 어, 개인 물량 한번 털어주고 단기간에 다시 한번, 어, 위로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어떻게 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잡으실지는 모르겠어요. 음, 일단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하락에서 음, 추세선은 긋고요. 여기서 돌파가 나오죠? 돌파가 나오는데 여기서 바로 잡는 것보다는 조금 분할로 일 분할, 이 분할 정도 잡으신다라고 한다면 일 분할 물량 잡았을 때 수익을 계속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어, 그래요. 여기도 이제 돌파가, 어, 하락 추세선에 돌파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매수 타점이고 일 분할, 이 분할 생각하신다라고 한다면 일 분할 때 들어가서, 어, 단순하게 몇 프로 먹을 수 있죠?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또 다른 데 한번 가볼까요? 음.
어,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하락 추세선이 어, 어느 정도 추세선을 돌파를 했죠. 여기서 이제 돌파라고도 보면 되고, 여기서 또, 또 매수를 했는데 올라가다가 다시 하락을 했으니까 두 번에 나눠서 사자. 그럼 평균 단가가 이렇게 맞춰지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은, 어, 단기간에, 어, 한 오 점 육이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어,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놓고요. 어, 보자. 일단 동진쎄미켐이죠. 어, 동진쎄미켐은, 어, 포토레지스트, 어, 엘이디, 그리고 반도체, 어, 식각 특성인가요? 어, 노광공정이 노광공정. 어, 감광액, 그리고 박리액, 세척액, 시, 식각액, 어, 태양전지용 글라스 페이스트랑, 그리고, 어, 티에프티, 그리고 엘시디 노광공정에 사용하고 있는 포토레지스트를 국산화를 해서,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 디스플레이어, 삼성 디스플레이 쪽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죠. 어, 일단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크게 개선이 되진 않았지만 알오이를 보시면은 자기자본 이익률 이십일 점 팔육 퍼센트에 대한, 어, 높은, 어, 이익률 좀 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큰 폭으로 좀 성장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단기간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 필라델피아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조금 빠지면서, 어, 조금 어려웠죠. 그래서 조금, 음, 조정을 많이 줬는데, 어, 조정을 많이 줬다라고 해도, 어, 실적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어, 원, 어, 투, 어, 쓰리, 어, 원, 투, 쓰리 차차차가 아니라 원, 투, 쓰리, 포, 어, 찍고 다시 올라간다. 구름대에 대해서 단기간에 조금, 어, 구름대를 거치면서 해, 해면 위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추가적인 급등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에 대한 조정이었습니다. 그 조정을 이제 앞으로 거쳐두고, 어, 올라가기만을 바라는 그런 흐름들 되겠고요. 어, 대주전자재료, 대주전자재료처럼, 어, 좀 가시면, 가, 가면 될 것 같다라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동진쎄미켐이었습니다. 아, 그리고요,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에이피투자연구소를 클릭을 하시면은 네이버로 들어오세요. 여기 최근에, 어, 테마주 검색기를 만들었는데, 어, 테마주 검색기는, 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피씨 버전이 요렇게 있겠습니다. 어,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들, 어, 좀 설치를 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한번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요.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 매일매일 세 종목 정도, 어, 단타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침에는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좀 읽어보시면 되고, 어, 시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 그래서, 어, 조금, 어, 무료 종목을 좀 쉽게 받아보실 분들은, 어, 카톡, 어, 친구 추가 좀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신라섬유 우진이라는 종목 나갔죠. 오늘, 어, 우진이라는 종목 어, 십 점 이삼 퍼센트에 대한 단타 종목으로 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어, 한번 카톡 친구 한번 해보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신라섬유도 팔 점 일칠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